지금부터 벨저를 빡치게 해보겠습니다. 가서 멈췄다가 <laughs> 자, 두 발 남겼죠? 한 발 톡 쏘면 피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가서 안 쏩니다. <laughs> 다시 가서 쏩니다. <laughs> 이번에 가서 기다립니다. 올 때까지 기다려요. 쏩니다. 두 발 대기한 다음에 유탄을 날려주고 한 방 쏜 다음에 피했다 싶어서 도망간다고 할 때 쏩니다. <laughs> 이제 벨저가 열받아가지고 올라간단 말이죠. 쏩니다.
존경합니다.
<laughs> 뭐야! <laughs> 되게 평화로웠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핵펀치 날아오네. <laughs>
Look at me!
아! 벨저님?
도와주지 않으면 태워버릴 거야.
나와 같이
손 좀 놓을래요?
보내주지.
<laughs> Quadra kill 개멋있어.
나대지 마.
패! 뭐야 씨, 저 주팔기 저거. 후, 후, 다 피했어. 왔어, 좋았어, 좋았어. 하하하하.
보내주지.
좋았어. 우리 팀이 코인을 조달했으니까. 후후. 네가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네. 따! <laughs> 아이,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안 돼.
예. <laughs> 어? 안 돼! 딱! <laughs> 아, 이거 진짜, <laughs> 난입 시스템 바꿔줘야 돼, 이거.
안녕히 계세요.
격차를 느끼십시오. 네, 림 먹지 말고 그냥 바로 도망가. 넌 잡히면 죽는다, 이제 진짜로. <laughs> 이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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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<laughs> 오지마, 이 새끼야. <laughs> 오지마, 이 새끼야.
와, 진짜, 여기 또 왔다.
뭐야, 미친 새끼, 이거. 나 안 죽는다.
오, 호자. 이걸 호자가?
나,
예, 뭐 많다, 여기. 아, 이것도 뭐야? 저 trooper씨?
와, 자꾸 캔 당하다니?
미친. 아, trooper한테 당했어. Trooper한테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내가 뭐 했는데?
아니, 지나가는데 루이스가 <laughs> 결승 타다가 <laughs> 철거반한테 맞아가지고 <laughs> 결승됐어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어? <laughs> 뭐야 저거 씨.
우리 마틴, 우리 마틴.
공격!
마틴만 물려고 하네?
로라스 거의 빈사 상태인데 지금. 피 철철 흘리면서.
아, 나 죽어, 이제. 나 죽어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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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빨리 빠져나와! 안돼! 안돼!
이씨야.
거기 멋진데?
밀어 넣었다.
야, 미친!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뺏겼어?
타이밍이 정말 지대로 맞아가지고 얘 순간이동하는데 엘리 별똥별 안으로 들어갔어.
그 순간 아니.
뭐냐, 이 새끼?
아니, 내려오면서 뭐가 보이더라고. 그 하얀 실선이 있잖아. 그 왜 이걸 궁 쓰면 나오는. <laughs>
난 레나 점프 못하게 하려고 그냥 궁 썼는데.
기다리면 온다고 이제. <laughs> 빨리 여기 있는 립을 다 처리해버려.
나 튕겼니?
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순간 튕기는 줄 알았네.
<laughs> 나도.
야! 아, 뭐야, 저거. 오, 라이센더 데미지 겁나 세. 살려주세요.
와.
잠깐, 여기 적타워였니?
<laughs> 적타워였어.
인도아 소스.
어, 살았어? <laughs> 제법이구만.
아, 라이센스.
그걸 또 살아서 오네.
<laughs> 기쁨의 춤사위다.
미안하다, 까레라. 잘 가라.
피 좀 채워야겠다. 누가 콩이고 나에게 지금 뭐야, 너. 너도 맞아라.
<laughs> 미친.
<laughs> 뭐야, 저건.
이고.
약간 이거 턴제 RPG 같지 않았냐?